똑같은 실비보험이라도 모르면 이십오만 원을 받고 이걸 알면 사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병원 가기 전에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라 설계사분들은 챙기는데요. MRI 검사뿐만 아니라 초음파, 내시경 등 고액 비급여 치료라면 모두 적용할 수 있는 실비보험금 제대로 보장받기 꿀팁 네 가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 십칠 년 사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라면 MRI 검사는 입원해서 받아야 유리합니다. 실비는 가입하신 시기에 따라 보장이 바뀌는데요. 십칠 년 사월 이후 삼, 사 세대 실비는 MRI를 별도 특약으로 보장해서 입, 통원 상관없이 동일한 금액을 보장받습니다. 그런데 십칠 년 사월 이전 일, 이 세대 실비는 통원 MRI 검사 시 비용을 최대 통원 일 한도만큼만 보장해주는데요. 일 한도가 적으면 십만 원, 많아야 삼십만 원입니다. MRI 검사는 백만 원까지 나올 때가 많은데 턱없이 부족하죠. 반면 입원해서 검사를 한다면 입원 본인 부담금만 빼고 보장되는데요. MRI 검사 비용이 백만 원이 나왔다면
통원보다 최소 육십오만 원, 최대 구십만 원까지도 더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원해서 MRI 검사를 하고 싶다고 해서 백 퍼센트 가능한 건 아닌데요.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줄 의사를 만나야 하고 입원실이 있는 병원이어야 하죠. 이 경우가 아니라면 통원으로 검사하셔야 하는데 이때 두 번째 꿀팁이 있는데요. 저렴한 곳만 찾으면 최대 육십만 원 이상 아끼실 수 있습니다. MRI 검사 비용이 천차만별이라 같은 병원급 안에서는 삼십만 원, 병원급이 다르다면 최대 약 육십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는데요. 저렴한 의원에서 삼십오만 원의 검사 후 영상 씨디를 대학병원으로 들고 가서 판독을 받는 식으로 진료하면 약 육십만 원을 아끼실 수 있죠. 저렴한 곳은 검사 결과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이 드실 텐데 요즘엔 장비들이 상향 평준화돼서 대부분의 병원에서 일 점 오 테슬라 이상의 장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삼 점 영 테슬라 이상의 아주 정밀한 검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면 동네 병원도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 MRI와 초음파, 내시경 등 비급여 비용이 가장 저렴한 병원이 어딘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평원 비급여 진료비 공시 홈페이지에 비급여 진료비용 정보 탭에서 주소지와 병원, 궁금한 비급여 항목을 선택하시면 모든 병원의 비급여 진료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단 MRI 검사뿐만 아니라 초음파, 내시경 등 모든 비급여 검사를 받을 때 잘 이용하시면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꿀팁, 비급여 검사가 건강보험 적용 대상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면 병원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실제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건강보험 대상임에도 환불된 금액이 약 이백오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이 금액은 환자가 확인 요청을 해서 환불된 금액이니 요청을 하지 않은 금액까지 생각하면 훨씬 더 많을 텐데요. MRI와 초음파 검사의 건강보험 적용 기준들을 정리해 놓았으니 병원 가기 전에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요.
검사를 받고 나서 건강보험 적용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 진료비 확인 탭에서 확인 요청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삼 년 전 진료까지 확인 요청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 꿀팁은 실비 청구할 땐 딱 세 가지만 제출하셔야 한다는 건데요.
이때 필요한 서류는 진단서, 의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 내역서로
이 세 가지 외에 다른 서류를 함부로 제출하면 보험사에 불필요한 정보를 알려 실비보험이 해지되거나 할증되는 등 여러 불이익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비 청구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별도 영상으로 다뤘으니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실비보험을 청구할 땐 진료 전부터 설계사님과 상의하고 서류도 꼭 전체적으로 검토받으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모든 설계사님들이 보상 관련 전문성이 있으신 건 아니기도 하고 사소한 포인트들까지 잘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상 관련 전문성이 모자라면 결국 손해를 보는 것은 고객님들이라는 게 문제죠. 만약 이런 게 걱정이시라면 연락주세요. 저희 아정당은 고객님들의 보상만 케어해주는 전문 보상팀을 운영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험금을 지켜주는 것은 이런 조직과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보험 가입부터 보장까지 제대로 관리받고 싶으신 분들, 내가 가입한 보험이 잘 설계되어 있는지 궁금한 분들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통화 가능하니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